안녕하세요, 미니세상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떡볶이, 떡볶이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준비물은 이런 판, <clears throat> 판인가요? 준비해 주시고, 다음에 그릇, 그릇 준비해 주시고, <clears throat> 이런, 이런 떡볶이 떡을 준비해 주시고요. 떡볶이 토핑 저번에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저는 그걸 쓰려고요. 너무 적게 하면 또 떡볶이 같지 않아. 이렇게 떡볶이 떡 토핑만 해줍니다. 그리고 엄마, 이런 이쑤시개들도 준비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런, 이런 물감도 준비해주세요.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떡볶이, 아, 그리고 어묵 토핑도 준비해주세요. 어묵 토핑. 어묵 토핑 어디다? 여기 있다. 어묵 토핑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다 준비가 됐으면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 그러면 일단 떡볶이 떡들을 여기 판에 놓아줍니다. 음, 뭐 오렌지도 놔도 돼요. 이렇게 골고루. 근데 이런 판은 떡볶이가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따로 하려고요. 같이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다가 한 뒤에 빨강색, 주황색을 놔줍니다. 준비해줍니다. 빨강색, 주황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조금 짜주시고 주황색 물감도 옆에 빨강색, 빨강색보다는 좀 적게 짜주세요. 근데 제 눈에는 둘 다 비슷하게 짜줬네요. 어머.
이렇게 해서 떡볶이 떡이 물감을 묻어도 되냐고요? 네, 물론 돼요. 빨강색 물감 먼저 그냥 두 개 다 섞어서 이렇게 안에 넣어줍니다. 물감이 너무 적은 것 같네요. 전 짠다고 많이 짠 건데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물감을 노란색도 조금 짜주었는데요. 빨강색이랑 주황색도 물론 다 짜주고요. 어묵을 넣어줍니다. 그냥 한꺼번에 귀찮으니까. 저도 그렇게 꼼꼼한 편은 아니에요. 책상이 더러워진 거는 닦으세요. 그냥. 아, 그냥 음, 웬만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판을 하나 더 준비하셔서 해주세요. 지루하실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다시 이렇게 많이 부족해서 또 짜주었어요. 섞은 걸 안 지루하세요? 지루하실 테니까 제가 다 섞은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의 다 섞어졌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노란색이 아직 좀 보여요. 여러분들은 노란색 하나도 안 보이게 해주세요. 그래야 더 자연스럽거든요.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 바로 그릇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귀찮다고 해서 저처럼 이러시면 안 돼요. 망쳐요. 제가 저번에 떡볶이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귀찮아가지고 매매 안 섞고 열심히 안 섞고 그냥 대충 했더니 완전 망쳤어요.
담는 것도 웬만하면 예쁘게 담으세요. 그러면 먹기에도 예쁘잖아요. 근데 이게 자체가 물감이어서 예쁘게는 잘 안 담아지네요. 떡이 한 사발 남았는데. 이렇게 탑처럼 떡볶이가 완성됐어요. 탑처럼 하니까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떡볶이가 양이 너무 많아 보여요. 큰 손? 근데 떡볶이가 되게 단단해요. 그리고 이렇게 저 다른 분들은 그릇을 좀 큰 걸로 하시고 저처럼 탑으로 쌓지 마세요. 되게 이상해요, 이거. 굳으면 모르겠지만 이상 떡볶이가 <gasps> 칠 분이나 썼네요. 이상 떡볶이 강좌였습니다. 오래 기다, 음, 길었을 텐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